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 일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이 장 십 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잊지 말아야 할 은혜입니다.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에게 참으로 짧은 이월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이 이월 달에도 함께 했음을 기억하시고 이제 새롭게 시작될 삼월 한 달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때로 삶의 고통을 받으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건강하던 때도 잊고 고통당하는 짧은 순간만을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세상을 떠나면 그 사람을 빌려왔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데려가셨다는 것은 내가 잠시 빌려왔던 소중한 것이 본래의 소유주에게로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배우자를 그렇게 긴 시간 동안 빌려주셨고 소중한 아이들을 우리의 품에 빌려주셨으며 친구들과 형제들을 빌려주셨습니다. 그러니 무엇을 불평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면 헤어진 것만을 생각하지 말고 그동안 누렸던 기쁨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가져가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지나치게 현재만을 생각할 때가 많지요. 행복했던 과거에는 망각이라는 딱지를 붙이고 잊어버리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현재의 고난만을 생각하지 말고 그동안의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의 괴로움 때문에 옛날에 좋았던 시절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월도 이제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두 달의 삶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좋았던 것이 기억나십니까? 아니면 힘들었던 과거만 생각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우리에게 슬픔을 주시기도 하시며 또한 우리의 기쁨을 가져가시기도 하시고 우리의 슬픔을 가져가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가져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 행복으로 기쁨으로 가득 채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